안녕하세요, 치치입니다. 지난번 수국 관련 영상에서 렛츠 댄스 수국을 잠깐 소개했는데요. 이후에 에버그린 농원에서 협찬을 또 해주셨어요. 렛츠 댄스 시리즈 중에 캔 두와 스카이 뷰 두 품종을 세 포트씩 보내주셨는데 제가 가진 것까지 총 네 주씩이 되었네요. 먼저 두 품종에 대해 소개를 할게요. 렛츠 댄스 수국은 꽃이 예쁜 마크로필라 계열의 수국과 내한성과 개화성이 뛰어난 산수국을 교잡해서 만든 품종이에요. 이전까지의 수국들은 꽃이 예쁘면 겨울을 이기지 못하고 개화성이 좋은 수국은 꽃이 예쁘지 않았는데 두 가지의 장점만 모아서 예쁜 꽃이 연중 내내 피면서 겨울 추위에도 매우 강해서 강원도에서도 견딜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저도 수국 정말 많이 좋아하지만 엔들리스 서머와 엘에이 드림에 크게 실망하면서 이번을 마지막으로 또 속으면 사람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부디 렛츠 댄스 수국들이 제 한을 풀어주면 좋겠습니다. 렛츠 댄스 수국 중 캔두는 산수국과 비슷한 레이스캡 형태의 별 모양의 꽃을 달고 있는 품종이에요. 개화 시기는 시리즈 중 가장 빠르게 피고 서리가 내릴 때까지 연중 내내 꽃이 핀다고 해요. 꽃은 식재 연차가 올라갈수록 레이스캡 형태에서 점점 더 볼 형태의 꽃이 핀다고 하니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 가을에는 화려한 붉은빛으로 단풍이 든다고 하는데 이제 곧 확인해 볼 수 있겠죠? 키는 구십에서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성장하고 기본적으로 핑크색인데 산성이 짙은 토양에서는 보라색으로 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스카이뷰입니다. 키가 육십에서 구십 센티미터로 작게 성장하는 품종이에요. 볼 형태의 꽃은 옅은 핑크에서 하늘색 연보라색으로 여리여리한 감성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두 품종 모두 묵은 줄기와 새로 올라오는 줄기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묵은 줄기가 겨울 추위 피해를 입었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줄기에서 꽃이 피고 줄기를 잘 살렸다면 훨씬 많은 꽃이 필 거라고 해요. 수국은 본래 그늘지는 장소에서 성장이 좋은데 렛츠 댄스 수국은 반복 개화를 필요로 하는 만큼 그늘보다는 어느 정도 양지를 선호하고 대신에 오후 햇빛보다는 이른 아침부터 직사광선이 여섯 시간 정도 충분히 들어오는 장소가 적합합니다. 두 품종 총 여덟 포트가 있으니 제 특기인 실험을 시작해야죠. 캔두와 스카이뷰 하나씩 짝을 지어 한 쌍은 화분에 심고 한 쌍은 반그늘 거실 앞 화단, 한 쌍은 오전 해만 드는 제 정원에 심었고 나머지 한 쌍은 하루 종일 해가 지나가지만 펜스로 인해서 어느 정도 뜨거운 빛이 가려지는 이웃집에 심었어요. 해가 잘 드는 곳에서 끊임없이 꽃이 핀다는 렛츠 댄스는 안 그래도 물을 좋아하는 수국이 더욱 많은 물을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토양을 만들 때에는 배수가 잘 돼야 하기는 하지만 다소 보수성이 좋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화분은 물마름이 더욱 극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관수를 했을 때 물이 너무 빨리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여기에 보라색 또는 푸른색 계열의 꽃을 보고 싶다면 푸른색을 띠는 수국 전용 피트모스를 추가하거나 관수 시에 푸른색을 발현하는 메이크블루를 희석한 물로 관수해주세요. 핑크색의 경우에는 퇴비를 넣으면 쉽게 볼 수 있지만 토양에 새 상토나 피트모스가 들어가면 핑크가 아닌 보라색을 띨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심은 수국은 역시 핑크색을 발현시키는 피트모스 또는 메이크 핑크를 사용하면 편리하게 원하는 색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렛츠 댄스 수국의 식재를 완료했어요. 관건은 겨울 관리입니다. 화분은 완전히 실내에서 관리하고 야외 화단은 보온을 해서 서리를 막아보고 제 정원에 심은 한 쌍은 방치, 이웃집에 심은 한 쌍은 서리만 막아보려고 합니다. 과연 이 네 쌍의 수국이 내년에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정말 인생 마지막 수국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협찬은 받았지만 내년의 결과를 보고 나서 추천할래요. 그래도 나는 당장에 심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에버그린 농원을 검색해주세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